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오징어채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는 일단 가스불에 물 좀 끓일게요. 물이 끓고 있는 동안에 오징어채를 먹기 좋게 조금 잘게 썰어주세요. 물이 끓으면 이걸 한번 살짝 한 1, 2초 사이로 건져주세요. 이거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 고운 고춧가루 조금 넣고 고추장 조금 넣고 올리고당, 진미채 자체가 달고 간이 돼 있어서 단 것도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다르니까 조금만 올리고당이랑 조금만 넣어도 단맛이 많이 나요. 이제 여기 식성에 따라서 참기름이나 들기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참기름 넣겠습니다. 깨소금 좀 넣고요. 깨소금 넣고 주물주물하면 다 됐습니다. 참기름 넣었더니 고소한 냄새가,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파 좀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오징어채 무침 완성입니다.